안녕하세요, BJ였습니다. 네. 일단은 저 오늘은 컨텐츠는 예, 저 지금 과학 PPT 만들어야 되거든요. 지금 만들었어요. 근데 지금 아직 좀 부족한데 제가 오늘은 설명을 해야 돼요. 네, 지금 설명 먼저 일단은 저 주제는요. 오늘 에너지를 이용하는 기술은 어떻게 발전해 왔을까랑 왜 영구기관은 만들 수 없을까? 근데 저 조사를 했는데 에너지를 이용하는 그거는 내용이 별로 없어요. 왜 영구기관도 그 내용이 별로 없는데 제가 일단 설명해 드릴 거는 왜 영구기관을 만들 수 없을까? 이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일단은 먼저 왜 영구기관을 만들 수 없을까? 네. 석탄이나 석유 등과 같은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고도 끊임없이 일을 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 수는 없을까? 열기관의 효율을 높이기 위한 생각은 결국 영구기관이라고 하는 열효율이 100%인 열기관을 만들려는 시도로 이어졌다. 영구기관은 소모하는 에너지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생산하는 기관, 즉 소모하는 에너지에 대응하는 일보다 더 많거나 같은 양의 일을 하는 가상의 기관을 말한다. 예를 들어 자동차의 엔진을 영구기관으로 만들면 한번 기름을 넣은 후에는 자동차가 고장나기 전까지 계속 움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네, 좋죠. 그 다음에 중세에는 물체가 멈추지 않고 영원히 움직인다면 그것을 이용해 영구기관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다.
재밌네. 너 언제까지 이럴 때, 이럴 때 쓸만해.
하지만 현재의 과학 법칙으로는 영구기관을 만드는 것이 불가능하다. 네, 이 내용이 왜 영구기관 만들 수 없을까의 내용을 설명했는데요.
알았어,
네, 그래서 좀 만들기 불편하네요. 네.
야, 나 살아야 돼.
그리고 다른 내용도 알려드리겠습니다.
오케이. 좋았어.
일단은 잠깐만요. 영상 하나 시청할게요.
야, 야, 그거 가자. 니가 간다는 거 이건 뭐였더라?
아씨, 근데 지금,
아,
내용이 별로 없어요.
라인 드라이 거점 가자.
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
왜?
좀 게임할 때 좀, 좀, 오케이?
게임할 때 원래 시끄러워야 돼.
아이씨, 그래도 나 지금, 형 지금 공부하고 있잖아.
알겠지? 아, 이거 공부하고 있어. 나 지금 진심이야. 나 이거 진심 녹화 중이야 지금. 네, 일단은 자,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영상을 보여드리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카메라를. 아, 제가 PPT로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영상으로 설명을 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어디 보자. 일단은 제가 설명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영상을 시청할게요. 하나. 괜찮은 영상 없나? 다 이상한 거네. 아, 이거 좀 괜찮다. 설명. 좀 재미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한번 보시죠.
자, 이제 영구기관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에너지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데 한번 에너지를 가해가지고 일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할 수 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
좀 크게 봐야죠.
이러한 장치를 영구기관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근데 이거는 실현 불가능합니다. 왜냐 그러면 이거는 자연계에 있는 법칙에 위배해서 그래요.
이 아저씨는 참 누구 닮은 것 같은데?
자연계에 존재하는 그 법칙에 위배하기 때문에 실현은 불가능합니다.
아, 누구 닮았나? 아씨, 모르겠네요. 일단 봅시다. 네.
여하튼 에너지를 공급받지 않고 계속 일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영구기관
어허.
또는 열 효율이 100%인 그러한 기관, 이게 바로 영구기관이에요.
이 사람도 설명 잘 못하네요, 진짜. 보니까.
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에너지를 공급받지 않고 계속 일을 반복할 수 있는 그러한 기관이 제1종 영구기관이고요.
아, 저보다 잘하네요, 그래도.
열 효율이 100%인 그러한 장치가 제2종 영구기관입니다.
진짜.
하여튼 이 두 가지는 자연계의 법칙에 위배하기 때문에 실현 불가능하죠. 하지만 예전 사람들은 이런 거를 만들어 보려고 굉장히 노력했고 지금도 이런 거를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 꽤 있죠.
야, 우리 이제 못 빠져나가게.
예.
오.
라일라이 가자, 라일라이.
그러면 제1종 영구기관은 열역학 제1법칙이라고 하는 이 법칙에 위배를 하기 때문에 실현 불가능한 건데, 그러면 열역학 제1법칙이 뭐냐 그러면 다르게 말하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에너지 보존의 법칙, 그게 바로 열역학 제1법칙이에요.
진짜 못 빠져나가, 라일라이. 왜? 라바도? 야, 라바도 하지 마.
에너지는 절대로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.
아, 그래도 두 명도 지금 충분히 있어.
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바뀔 뿐이지 절대로 에너지가 소멸되는 것은 아니고 또는 새롭게 생기는 것도 아니다.
아, 그럼 라바방 가자, 그러면.
이게 바로 열역학 제1법칙이에요. 그래서 에너지는 형태가 변할 수 있을 뿐 새로 만들어지거나 없어질 수 없다 하는 거죠.
야, 이 정도도 아프잖아. 라바.
그래서 제1종 영구기관은 외부로부터 에너지를 공급받지 않고 영구적으로 계속해서 일을 할 수 있다 하는 그러한 장치를 말합니다.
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네요.
에너지 공급 없이 계속 일을 할 수 있다 하는 말인데 이거는 맞지가 않죠.
<laughs> 겁나 어렵네요.
왜? 에너지를 이용해 가지고 한번 일을 했으면 일을 한 것만큼 원래 형태 에너지가 줄어들게 돼 있어요.
아이씨, 이해가 안 돼요. 아, 제가 이걸 어떻게 설명합니까? 예, 알겠어요.
물론 다른 형태의 에너지가 생기겠죠. 근데 계속해서 일을 하려고 그러면 다시 원래 형태 에너지를 그만큼 또 공급해줘야 되는 거죠. 일을 하기 위해서. 그래서 이런 제1종 영구기관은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맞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.
이해 안 가요. <laughs>
그래서 에너지 공급 없이 계속 일을 할 수 있는 가상적인 기관으로 열역학 제1법칙에 위배하기에
뭐라 카노?
지금 스트혁 아니야?
실현 불가능하다. 이게 바로 제1종 영구기관이에요.
진료.
얘가 이런 겁니다.